안녕하세요. 5월 4일 목요일 동녘이야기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또 방송이 되는 줄을 알고 이야기를 이렇게 했는데요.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방송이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방송을 켰습니다. 그러느라고 이제 10분이 흘러갔네요. 지금 이 방송이 나오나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은 방송이 되네요. <laughs> 그런데 요전에도 이런 실수를 저질렀는데 똑같은 이제 실수를 또 저질렀네요. 하여간 방송을 이제 시작하는 것을 제대로 이제 시작하도록 말이죠. 그러한 것도 이제 익숙하도록 해야 되겠죠. 하여간 죄송하고 10분 늦게 방송을 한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이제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음악도 말이죠. 소리가 이걸 제가 나중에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이것도 해보는데요. 제가 이제 방송이 끝난 후에 다시금 이걸 듣고 소리도 조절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이제 새벽에 읽은 그 글밭을 먼 훗날이라는 제목으로 읽었는데요. 녹음한 것을 들려드리도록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서 할 수도 있겠네. 음악을 이렇게 줄여가면서 할 수도 있겠네요. 줄이고 이걸 나오게.
동녘 글밭 먼 훗날.
마이크도 크게 해야지.
노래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부하게 해 줍니다. 때로는 힘찬 노래를, 때로는 아름답게만 느껴지는 노래에 빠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힘든 과정을 노래에 실어 이겨내는 것이 보통이지요. 그래서인가 때로 노래에 푹 빠져 지낼 때가 있기도 합니다. 어제가 그랬습니다. 매주 일요일이면 기타를 배우는데 거기에서 받은 악보가 먼 훗날입니다. 연습을 하고 흘러 보냈습니다. 그냥 좋구나 정도로 여기고요. 그런데 어제 우연하게도 이 노래를 다시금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끌려 다시 듣기를 몇 번이고 반복하여 들었지요. 짧은 가사에 잔잔한 곡을 붙여 만든 이 노래에 마음을 빼앗겼나 봅니다. 어느덧 들으면 들을수록 배워 부르고 싶은 노래로 바뀌었던 것이지요. 그 먼 훗날이라는 제목의 노랫말은 이렇습니다. 가랑잎 한 잎 두 잎 들창가에 지던 날, 그 사람 나에게 작별을 고했었네. 먼 훗날 또다시 만날 거라고 그렇게 말할 땐 손을 잡았네. 가랑잎 한 잎 두 잎 들창가에 지던 날, 함박눈 소리 없이 내리던 밤에 그 사람 나에게 작별을 고했었네. 세월이 가면은 잊을 거라고 그렇게 말할 땐 함께 울었네. 함박눈 소리 없이 내리던 밤에 가랑잎 한 잎 두 잎 들창가에 지던 날. 이렇게 우연한 기회에 마음을 움직였던 노래 오늘을 담습니다. 내게 있어 이 먼 훗날은 언제쯤으로 잡으면 좋을까를 생각하며 다시금 노래를 듣습니다. 덧붙이면 이 먼 훗날이라는 제목을 가진 노래는 이것 말고도 여럿이 있더군요. 이 또한 누군가의 마음을 녹였던 노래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그 먼 훗날을 뒤로하고 이 먼 훗날에 빠져봅니다. 이 노래 또한 저작권에 걸려 제대로 들을 수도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씁쓸하기만 하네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살짝 훔쳐 오늘 다시 들어봅니다. 오늘 또 이런저런 고마움 속을 헤매고 있는 저를 만납니다.
가랑잎 한 잎 두 잎 들창가에 지던 날 그 사람 나에게 작별을 고했었네. 먼 훗날 또다시 만날 거라고 그렇게 말할 때 손을 잡았네. 가랑잎 한 잎 두 잎 들창가에 지던 날 함박눈 소리 없이 내리던 밤에 그 사람 나에게 작별을 고했었네. 세월이 가면은 잊을 거라고 그렇게 말할 때 함께 울었네. 함박눈 소리 없이 내리던 밤에 가랑잎 한 잎 두 잎 들창가에 지던 날.
네, 이렇게 해서 먼 훗날이라는 노래를 이제 중심으로 해서 이제 들려드렸습니다. 오늘에는 그 어떤 그 시국에 말이죠. 그런 이야기들을 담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이상하게 이렇게 이제 느낄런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은 제가 그 방송에 하는 것이 동녘 이야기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동녘 이야기라는 거는 제가 살고 있는 곳이 강릉인데, 강릉은 우리나라의 동쪽에 있어요. 동쪽 바닷가에 자리하고 있는데, 이 바닷가에 살고 있는 저의 어떤 삶을 이렇게 들려드리는 이야기를 하는 이제 그런 것을 그 내용으로 이제 담고 방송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어떤 여타의 그러한 것, 시사적인 것을 담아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제목 그대로 동녘에서 살고 있는 저의 이런저런 생각들과 그런 마음들과 이야기들을 이렇게 펼쳐 보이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하는 방송인 것을 알아 이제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예전에도 물론 그랬지만은 때로는 그 오늘처럼 이렇게 노래에 빠져서 노래 이야기도 담았었고, 또 상당한 부분은 이런 어떤 시사적인 것도 담았죠. 그렇지만은 때로는 어떤 깨달음의 세계를 찾아가는 뭐 구도의 한 과정이라 그러나요? 예, 그러면서 제가 겪었던 또 생각했던 그러한 이야기를 담곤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아니 왜 이런 시사적인 이야기는 왜 하지 않냐, 때가 지금 어느 때인데 이런 말이나 하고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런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은 제가 원래 본래의 담고자 하는 것은 제목에 있는 것처럼 제가 살고 있는 이러한 동력에서 제 이야기들을 이제 풀어내고자 하는 이제 그런 방송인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도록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또 이런 것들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다 맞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또 이렇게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제가 하는 방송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즐겨 찾을 수 있고, 또 이것이 좀 더 익어서 서로의 어떤 댓글이라도 서로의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이런 데까지 넓혀졌으면은 얼마나 좋겠나 하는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5월 4일 목요일이네요. 이제 주말을 향해 가는데요. 오늘 또 보람차고 또 뜻깊은 이제 그런 일로 이제 채워 나갔으면 싶네요. 그런 바람을 이제 가져봅니다. 그리고 혹시나 나중에 제가 하는 이런 방송을 보게 된다면은 구독, 좋아요를 눌러서 부족한 저지만은 좀 힘을 내고 방송을 하는데 좀 도움이 돼 주셨으면 하는 이제 그런 말씀도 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짤막하게 아침 방송을 마치도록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준비했던 방송도 요것도요. 음악도 요 소리를 조절할 정신이 없더라고요. 처음 방송을 처음 하는 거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그래서 우왕좌왕하고 또 조급한 마음에 제대로 이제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들어보니까 음악이 좀 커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음악도 제가 들어보고 이렇게 조절할 수 있으면 조절을 하고 가급적이면 알맞게 듣는 이가 좀 편하게 방송을 들을 수 있도록 소리 조절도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림 음악을 첫달 음악하고 이렇게 음악을 둘로 만들어서 끝달 음악하고 이렇게 둘을 만들어서 했는데, 그럴 필요 없이 한 가지 음악으로 해서 들려들어도 괜찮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또 이제 음악이 좀 더 때로는 잔잔하게 이렇게 서서히 없어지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는 것도 기술적으로 익숙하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이제 제가 끄달 음악을 이제 들려드리면서 적당한 때에 방송을 꺼서 그리고 오늘 아침 방송을 마치도록 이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고맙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좀 더 매끄러운 방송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힘써 보겠습니다. 음악을 그러면은 들려드릴게요.